세계 1등 공항인 인천국제공항 인근에 대형 고물상이 들어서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칫 고물더미 공항이라는 오명을 얻을 경우 세계 1등 공항 자리를 내줄 수도 있다는 우려마저 낳고 있습니다. 이현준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인천시 중구 남북동 일대에 고물상이 들어선 것은 지난달 초입니다. 이곳 고물상에 있는 컨테이너들은 벽돌로 벽을 쌓는 것처럼 차곡차곡 옆으로 놓여져 있습니다. 높이는 10m가 넘고 길이는 30여 미터에 달해 마치 거대한 장벽이나 산성을 방불케 하고 있습니다. 바닥에는 온갖 고철과 쓰레기들이 널려 있습니다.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폐 컨테이너와 고철, 쓰레기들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 고물상 바로 뒤편 모형 비행기가 있는 곳은 소방 훈련장입니다. 그 뒤가 바로 활주로입니다. 이곳에서 불과 1km도 채 떨어져 있지 않은 곳입니다. 이곳은 지난 2004년 공항지역으로 고시됐다가 2007년 해제됐습니다. 이곳 토지주는 이런 사실을 인천공항공사로부터 통보받지 못했다며 크게 반발했습니다. 고시가 해제됐다는 것을 알았다면 제한적이나마 재산권 행사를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융자가 있고 이자를 내야 되고 먹고도 살아야 되겠고 그래서 공여지책으로 그냥 고물상이라도 하자. 이게 그래도 좀 여기서는 좀 사업도 이루어지고 그래서 좀 나을 것 같아서 고물상을 하게 된 이유입니다.
인천공항공사는 이곳에 고물상이 들어서기 전까지 별다른 대책도 세우지 않고 있었습니다. 공항지역으로 고시만 해놓고 보상 협상도 하지 않은 채 나몰라라 시간만 보낸 겁니다.
궁극적으로는 공항지역 안은 다 우리가 매수를 해서 개발을 하고 아니면 공항 부지로 활용을 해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그 단계 중에 있다는 얘기죠.
인천공항공사는 이곳 토지를 매입해야 한다고 하면서도 구체적인 매입 계획은 없다는 이해할 수 없는 입장만 되풀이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은 매년 3,300만 명이 넘는 세계인들이 오가는 대한민국의 관문이자 자랑입니다. 고물상이 이대로 방치될 경우 인천공항은 고물더미 공항이라는 오명을 뒤집어 쓸 수도 있습니다. 인천공항공사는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기 전에 하루빨리 고물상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경인방송 이현준입니다.